게임 스타트! 어떤 battle로 get! 잡고 싶은 get time! 레버로 선택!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트럭 수준이었어.
오시레 두구뿌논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라. 제크로무 다라큐.
서포트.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우리 편의 공격. 제트 기술 찬스. Z 심볼에서 멈춰.
성공!
화면에 전력 포즈를 취해 Z 파워를 모아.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급소에 맞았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time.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 코인을 넣어줘. 레버로 선택한 전송 완료. 코인을 넣으면 한 마리 더 데려. 수고했어. 어떤 battle로 get 미라클 도구. 신난다. 잡고 싶. Get time. 레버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마구 눌러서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깜짝 놀랄 정도였어.
피카츄 결가사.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악기야르. 제크로무.
서포트 포켓몬 미라클 도구 보너스. 기술 명중률이 올랐어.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업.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chance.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맛.
회피율 up. 조심해. 버텨야 해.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
공격업. 악기야르. 급소에 맞았어.
해냈어. Get chance. 지금 get time. 볼 레버를 쓰러뜨려. 이럴 수가! 마스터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코인을 넣어줘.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한 마리 더 데려갈 수 있어. 코인을 넣어줘. 교환 찬스! 방금 잡은 포켓몬 나랑 교환하지 않을래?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해. 포켓몬 교환! 교환 성공! 포켓몬을 귀여워해줘. 수고했어. 어떤 배틀로 get 미라클 더 신난다. 잡 get time!
레버로 선택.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마구 눌러서 기합을 담아 외쳐봐. 좋아, 돌아볼 정도였어.
캥 랄토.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라. 루나라. 솔가레오.
서포트 포켓몬 미라클 도구 보너스. 기합 up! Battle start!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봐.
우리 편의 공격 Z기술 찬스! Z 심볼에서
성공!
화면에 맞춰서 전력 포즈를 취해 Z 파워를 모아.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솔가레오. 이런.
버튼을 마구 눌러서
벌써 공격당할 것 같아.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조심해. 버텨야 해.
버튼을 마구 눌러서
도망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 크게요! 솔가레오.
좋았어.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업! 루나라! 섀도레이!
이런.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먼저 공격당할 것 같아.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배틀타임 get time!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코인을 넣어줘. 포켓몬이 무언가를 떨어뜨렸어. 교환 찬스! 방금 잡은 포켓몬 나랑 교환하지 않을래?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해. 포켓몬 교환! 교환 성공! 포켓몬을 귀여워해줘. 강한 포켓몬의 기척이 느껴져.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훌륭해! 오케스트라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겐카! 루가루암!
배틀을 계속할 엑스트라 배틀! 연속 배틀 보너스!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HP 회복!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솔가레오! 효과가 굉장했어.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방어! 조심해! 으악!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루나라! 제도레이! 좋았어.
해냈어! Get chance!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솔가레오. 이건 어때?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방어! 조심해. 버텨야 해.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업! 루나라! 쉐도레이!
해냈어! Get chance! 지금 get time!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코인을 넣어줘. 포켓몬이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자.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어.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신난다. 가오레 메달을 받았어. 또 와줘.